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Fly so high, I'm hypnotized. What's up is down, what's left is right.
원래 딸이 아빠를 닮는데요. 맞아요.
Chasing stars and holding you. I can't see the end, but we'll see it through.
빠이빠이. 자, 안녕하십니까. 정대장입니다. 오늘 630 이제 마지막 입항, 이제 마지막 단종이거든요. 그래서 630i M 스포츠 패키지 카본 블랙 차량을 지금 이제 kidney 그릴로 변경해가지고 출고를 할 겁니다. 아, 고객님 차량 크롬 kidney 그릴에서 블랙 kidney 그릴로 교체를 완성해놨습니다. 카본 블랙 색상이기 때문에 일체감 있는 차량으로 좀 탈바꿈 했습니다. 너무 이쁘지 않나요? 힘들어 죽겠습니다. 우리 고객님이 멀리서 기차를 타고 수원역으로 오시는데 우리 고객님을 일단은 픽업하러 모시러 갑니다. 네, 모시는 차량은 또 저희 프리미엄 X7으로 가져가고, 우리 이번에 차량 출고하시는 고객님은 630i M 스포츠 패키지 카본 블랙으로 선택을 하셔서 우리 고객님하고 인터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갑자기? 무서웠어?
갑자기 저보니까 우는데?
너 왜 갑자기 왜 울었어? 얘 왜 울었어 갑자기?
왜 울었어? 왜 울어?
괜찮아. 하나, 둘, 셋. 너 졸려서 그래?
슬퍼.
왜 울었어? 너 <laughs> 여기로 가는 거다.
여기 아저씨 때문에. 아저씨 이놈 해가지고.
세상 잘 있다가 어이구. 야, 세상 잘 있다가 갑자기 찍는다고 하니까 찍는다고 하니까 울어버리는 건 뭐냐? 동의
여기 무서웠었나봐.
없이 찍어서 그래? 이거 봐.
요거 제가 사진 찍어 드릴게요.
예, kidney grille을 쓰는 게 맞네. 이게, 이게.
여기 원래 일반 kidney 그릴이 원래 순정형이 아니거든요.
예.
작업해드렸죠. 블랙으로다가. 제가 무섭게 생겨가지고. 아.
어떻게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요.
<laughs>
일단은 뭐 보시면 되시고, 유리막 코팅하고 이런 거 PPF 작업 지금 다 돼 있고요.
예. 예.
다음 썬팅도 후퍼옵틱 푸나세 제품으로 작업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쁘다. 예. 아, 이게 하길 잘했네요. 후퍼옵틱. 푸나세로.
저도 쓰고 있는데 반반사라 또 이쁩니다.
예. 아이고.
편하게 보시면.
이렇게 딱 붙어서 나오는구나. 아이고.
여기에 다 그 PPF도 여기까지 다 들어간 거예요.
예. 아,
여기 보이시죠? 턱. 이쪽이 이제 짐 많이 싣고 막 하기 때문에 트렁크 lid 이쪽에 또 작업이 들어가요.
요렇게 들어가구나. 예. 들어가구나. 아.
6GT 선택하신 이유, 기존에는 우리 티구안 타셨잖아요, 대표님.
네. 이제 애기가 두 명이 있다 보니까 한 명 지금 뱃속에 있어요.
애기가 두 명, 한 명 아니에요?
두 명 다 뱃속에 있어가지고 차 바꿔야겠다고.
아, 애국자십니다.
네. 그래가지고 XC90 보고 GB880 보고 그러다가 원래 둘 중에 하나 하려고 했는데 이제 요거 두 개가 보여가지고, 예, 했는데 가격 대비해서 안 살 이유가 없었죠.
아, 네네. 그렇죠.
그냥 이게 그리고 이제 네, 네,
그렇죠. 할인 좋죠? 거기에 이제 우리 아버님이 또 118D를 타고 계시는데 이번에 1% 공동명의 들어가가지고 재구매 2%까지.
네, 그렇죠. 그래서 막 딜러분들 엄청 많이 연락해가지고 찾아보다가 제일 잘 응대 잘해주시고 할인, 네, 할인 제일 잘해주시고 그래가지고 <laughs> 그랬습니다.
그 중에 제가 또, 아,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재고 빨리 잘해주셨고.
제가 오면은 사진 금방 찍어드리고, 안 올 때 한번 딱 찍어드리고.
네, 네, 안 올 때 찍어야지.
요거는 이거 경화 지금 이틀 됐는데 하루 정도는 냅두셔야 돼.
언제 내릴 수 있어요? 아, 주말에는 조금 두고 있어야 되겠구나.
하루만 딱. 예, 하루 정도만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다 제거하시면 돼요.
알겠습니다. 네. 아우, 좋네요.
시동 한번 걸어보시죠, 대표님.
기어봉이 안 바뀌어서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그쵸.
네.
진짜 아시는 분들. 육기통 사운드 다르죠? 다릅니다.
아, <laughs>
딱 이제 다 나가면은 쫙 치고 나가고, 얘는 이제 110km 정도 자면은 자동적으로 스포일러가 열립니다.
좋네요. 좋네요. 예, 올리고, 네.
예, 참고하시면 돼요. 됐다. 빨리 찍자. 지금 안 올 때.
사진 찍을까요?
빨리 오세요. 빨리 오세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이제 차량 설명 해드릴 겁니다. 우리 담당자.
여기서 아니구나.
<laughs> 네, 차량 안에 이제 타셔가지고 시원하게 이제 시동 걸고 에어컨 틀고 이렇게 해드릴 겁니다.
네.
따님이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이름이 뭐예요?
나은이요.
라은이.
안녕하세요. 해야지, 나은이.
이쁘다. 안녕하세요.
아, 나은이 안녕 잘하잖아.
안녕.
응?
안녕.
응? 아, 이거 나은이 나오네?
<laughs>
안녕하세요, 나은이에요. 나은이 할 수 있잖아. 나은이 윙크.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윙크 해줬어.
아이고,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응, 응.
이거 옆에 뒤에 타셔가지고 사모님도 어쨌든 차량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좋은 거니까.
네네. 네.
나은아 머리 조심.
그렇다 해도 저희 게 좀 저렴하게 들어갑니다.
아,
근데 그렇다 보니까 차이점도 당연히 있어요.
안녕하세요. 그래야지. 나는 강나은이에요.
이게 가입이 이거 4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할 수 있는.
해야지, 나은이.
아, 오케이.
판단에 따라서 비교해 주시면서 하시면
좋아요.
아, <laughs>
됩니다.
<laughs> 시예요.
더블 2년이라는 기본 보증 내에서는 코오롱이 됐든 어디가 됐든 상관없이.
해봐. 아이고, 잘해.
우리 성북구에 없었나? 서비스센터가?
저희 강북이랑 방배, 네.
강북에 있죠. 방배랑, 예, 강북에 있어요, 대표님.
강북에 있어요? 네. 강북이 어디에 있어요?
그 미아 쪽 하시는 게 나을 거예요.
아, 그러면은, 예, 그러면은, 예, 예, 위치는 좋네요.
예, 예.
가까워. 왜냐면은 제가 이제 2만에 교체를 할 건데 저는 이제 더 짧게 할 거거든요.
짧게 하고 싶으신 거죠. 예.
그러면 이제 한 번은 자비, 한 번은 이 warranty 이렇게 그게 가능한지 궁금했어요.
네네네네. 초기화를 한대요. 원래 무조건 엔진 오일을 교환을 하게 되면 그 데이터에 대한 걸 초기를 하는데, 관리 차원에서 고객님처럼 만약에 1만 대 자기 개인 사비로 하시는 분들은 그거를 꼭 얘기를 해달래요, 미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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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러면 이제, 네, 그러면, 네, 아, 네,
이거는, 예, 그 2만 대는 우리가 이제 쿠폰으로 쓰는 것처럼 나가고, 1만 대는 그냥 고객님 개인 부담으로 하는 거니까 꼭 초기화 하지 말아달라고 미리 말씀만 하면 된다.
네, 네. 아, 그러면 1만 대 하고 나서 초기화를 안 시키면은
그렇죠. 그냥 2만 대 됐을 때 그게 이제 그 뜰 테니까 그걸로 교환을 하는 거죠.
네, 뜰 테니까 알아서 아, 개수가 있나요?
5년에 10만. 그러니까 이게 세팅 자체가
아, 5년에 10만이니까 대략 한 5번 정도 하겠구나.
그렇죠. 네네.
어,
<laughs> 카메라 왜 이렇게 좋아해?
이제는 괜찮아졌구나.
고민해 보셔도 되고, 강북에서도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봉을 드니까는 무서워하는 것 같아서
이쪽에
<laughs>
봉을 빼버렸어요.
서비스 센터가 있어요.
오케이.
네.
차량 마음에 드세요?
예, 저는 마음에 드는데 가장 중요하신 분들. <laughs>
<laughs> 사모님이 마음에 드셔야 될지 모르겠어요.
네, 지금 마음에 들어요.
<laughs>
실제로 보니까 더 예쁜 것 같아요.
아, 맞아.
나은이는 어때요?
2열 공간도 넓고 해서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들면은 윙크.
와, 마음에 든대요.
<laughs>
그 전화도 한번 가실 거예요.
네,
그럼 만족도 조사 때
고맙습니다.
네.
제 욕을 쓰셔도 좋은데 <laughs> 거기에 꼭 10점 한 번만 좀 하겠다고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에 입각하여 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거,
아이고, 안녕 해야지, 나은이.
아빠를 엄청 좋아하네요.
<laughs> 아빠는 너무 좋아해요. 똑같이 생겼어.
<laughs> 원래 딸이 아빠를 닮는데요.
특히나 첫째 딸은 완전 아빠랑.
맞아요.
어? 아빠? 나니 아빠 해야지.
대표님 혹시 이거는 그냥 제 개인적인 질문이긴 한데, 사모님 지금 이제 뱃속에 또 저기잖아요.
네네.
딸이었으면 좋겠어요? 아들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요?
네.
아, 딸이었어요.
딸이었으면? <laughs>
<laughs> 아버지랑 장인어른이 들으시면 안 되는데. <laughs>
또 딸 하나 아들 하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아, 좋죠. 아, 근데 사실 다 좋아요. 다 좋아요.
좀 이번에 출고하시면서 좀 제가 부족했지만
아니요, 너무 잘해주셨어요. 빠르게 빠르게 해주시고, 가장 저렴하게 해주시고, 가장 서비스 잘 해주셨고, 가장 좀 저희 담백하지만 할 거 다 챙겨주셔가지고.
<laughs>
<laughs>
맞습니다. 이 차량으로 좀 더 좋은 행복한 시간 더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네, <laughs> 그럴 것 같아요.
제일 행복하실 두 분.
얘가 제일 행복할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지금 뒷자리 좁아가지고 맨날.
엄청 짜증냈었는데.
이제 그만해.
지금은 좀 넉넉하죠?
엄청 넉넉하죠?
네.
2열 공간도 크기 때문에
가볼까요, 여기? 짠!
뭐 갈비 먹으러 가실 거면은 뭐 차를 끌고 가는 거고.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
아빠, 나니 감사합니다. 그래. 야, 아까 왜 울었니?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제 자기 집 됐네.
<laughs> 거기 있을 거예요? 난씨? <laughs>
좋지? 편안하지?
편안하지, 의자도?
<laughs>
니 집 같은 편안함?
이 차? 아직 안 됐는데.
가자, 가자.
가자, 야! 안 간대. BMW 마크가 좋아나?
네.
웃긴다잉. <laughs>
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또 이렇게 멀리서 또 믿고 맡겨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립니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네.
믿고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 빠이빠이. <laughs> 감사합니다, 대표님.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네. 네. 연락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상관없어요. 저는 뭐 누가 소개 이렇게 이런 거보다 그냥 대표님하고 저랑 인연이 된 게 제일 중요하다 생각하기 때문에 문은 하루 정도만.
네.
네, 들어가십시오, 대표님.
감사합니다.
네. 자, 믿고 맡겨주신 우리 강땡성 고객님, 티구안에서 이번에 630i로 차량 바꾸셨는데 또 이렇게 또 멀리서 오시는 바람에 또 기차를 타고 오셔가지고 제가 또 마중 두고 나갔는데 이렇게 믿고 맡겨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애국자십니다. 네. 항상 더 행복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